안녕하세요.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두실지역주택조합에 대해 법무법인 기성에서 추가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채권 가압류 결정을 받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저희 의뢰인은 가칭 두실역 금샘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부산광역시 금정구 구서동 일육사 다시 칠 번지 일원에 향후 건설 예정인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 피고와 회원가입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. 저희 의뢰인은 조합으로부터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으셨는데 내용을 살펴보면 본 조합 또는 업무대행사의 고의 과실로 인해 사업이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할 경우 상기 조합원이 본 조합에 기납부한 조합원 분담금 반환을 전액 보장함이라고 기재되어 있어 사업 무산 시 원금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. 위 두실지역주택조합은 위 안심보장증서를 발급해준 조합원이 있고 발급해주지 않은 조합원이 있어 조합원 사이에도 형평성이 문제가 될 여지가 있는 현장입니다. 위 안심보장증서는 남아있는 조합원들의 분담금 증가를 야기시키고 총회 결의를 거쳐 발급해야 하는 증서로 총회 결의 없이 발급된 문서는 무효인데 위 증서가 무효라는 사실을 모르고 원금 보장이 가능하다고 믿고 조합 가입 계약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이에 위 사업이 무산돼도 원금을 반환해준다는 증서는 효력이 없으니 두실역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시면서 안심보장증서를 발급받으셨다면 가입 취소가 가능하니 가입 취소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가입 취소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